2026년 처음 임영웅 노래 커버한 충격적인 동료 정체. 임영웅의 따뜻한 음악이 새해를 맞아 많은 이들에게 불리고 있다는 소식입니다. 특히 2026년의 첫 시작을 임영웅 노래와 함께하고 싶다며 커버곡을 올린 가수까지 등장했는데요. 과연 누구였을까요? 팬들에게 임영웅의 음악을 커버곡으로 선물한 가수는 바로 남승민이었습니다. 남승민은 새해 첫 콘텐츠로 임영웅의 노래를 꼭 커버하고 싶다고 밝혀 눈길을 끌었는데요. 남승민 측 관계자에 따르면 임영웅님의 음악을 커버해달라는 팬들의 요청이 정말 많았다. 남승민 본인도 워낙 임영웅님의 음악을 평소 제일 좋아해왔기 때문에 특별한 새해를 맞아 커버곡 영상을 꼭 올리고 싶다고 밝혔다. 라며 남승민이 팬들을 위한 새해 선물로 임영웅 노래 커버를 준비했다고 설명했습니다. 남승민은 임영웅의 최근 정규 앨범 수록곡 답장을 보낸지를 가창했는데요. 직접 라이브 밴드 세션들과 함께한 이번 커버 영상은 임영웅을 향한 남승민의 존경심이 뚝뚝 묻어난다는 평가까지 받고 있죠. 임영웅은 지난 정규 앨범 발매 당시 답장을 보낸지에 대한 소개로 사람들에게 가사도 멜로디도 오래도록 마음에 남는 음악을 하고 싶었다. 흐르는 시대 속에서 사라지지 않고 오래된 사진처럼 꺼내볼 수 있는 그런 곡이 바로 답장을 보낸지가 됐으면 한다. 라며 곡에 대한 애정을 드러낸 바 있었는데요. 팬들은 임영웅 명곡 언제 들어도 좋네요. 남승민 가수 영웅님 노래 커버해줘서 고마워요. 라는 반응을 보였습니다.